이천십이 년 법원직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죠? 음. 과학자들은 다른 사람들처럼 항상 기뻐한다. 가졌을 때 그들의 생각이, 그죠? 어, 문동사, 사역동사, 그죠? 그들의 생각 지가 하는 가 되어, 되어진 대상이죠. 대상이면 뭘 쓰라? 피피를 쓰라. 그러니까 confirmed가 되겠네요. 그죠? confirmed가. 그러니까 된다. 그죠? 뭐가 돼야 된다? 그죠? 사 번하고, 그죠? 어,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. 그죠? 어, 이거 보실까요? When Doctor 음, 어, 이름 들어온다, 그죠? 크, 크, K는, 그죠? 처음으로 출판했다 하나 빠졌죠, 그죠? 음, 그 다음, 그가 생각하기에, 그죠? 삽입이죠. 왜? 동사가 하나, 하나, 둘, 세 개 나오잖아요. 그죠? 연결의 구가 하나 있는데 동사가 세 개 이상 나오면 뭐가 된다? 삽입된 거 됐죠? 없다고 생각하고, 그가 보았다. 그죠? 달에서. 몇 개 빠졌습니까? 두 개 빠졌으니까 뭐 써야 된다? 왔어야 되겠죠. 그죠? 음. 결과적으로 그러나 천문학자들은, 그죠? 어, 뭐 했다? 보았다. 다른 색깔들을, 그죠? 색깔의 변화를 보았다. 그죠? 음, 색깔 빠진 게 없습니다. 그죠? 그들은 역시 믿었다. 이게 삽입이죠. 동사가 세 개 나왔으니까 뭐다? 아, 예, 주어 없네. 하나 빠졌네요. 그럼 뭐 쓴다? which 써야 되겠죠. 그러면 B는 what이고 C가 which인 거. B는 what이고, 그죠? C가 which인 거, 그죠? which인 거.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죠? 근데 동사가 이렇게, 그죠? 세 개 나오고, 관계사가, 그죠? 혹은 접속사가 뭐가 되면은, 그죠? 하나밖에 안 나오지 않으면, 이 두 번째 관계사 접속사 뒤에 나오는 이 동사의 무리는 뭐가 된다? 삽입되어진 것이다. 그죠? 여기서는 어찌 된 거다. 그죠? 어, 보시다시피, 그죠? 이 he thought, 그죠? 요 부분. 그죠? 또 여기서 뭐다? They believe라는 요 부분이 뭐가 됩니다. 둘 다 삽입되어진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죠. 네. 감사합니다.